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이크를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자동화 도구 n8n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틀었거든요. 제가 메이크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네이버 키워드 도구나 구글 키워드 도구 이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많은 데이터가 이렇게 한번 쓰면 소진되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n8n을 한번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, 우선 메이크와 n8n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거는 메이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서버를 이 메이크의 서버를 이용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나가는 건데, n8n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현재 내 로컬 서버를 이용해서 지금 각자 인터넷을 하고 있는 내 본인의 IP를 이용해서 무료로 사용 가능한 점인데요. 그래서 n8n은 그래서 로컬 서버를 설치해서 무제한으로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또 지금 보여드리면, 심지어 제가 메이크에서 제가 로직을 설명할 때는 제가 제 서버를 따로 만들어서 최대한 데이터 사용량을 줄일 수 있도록 소개를 해드렸었는데, 이제는 제 서버를 사용할 필요도 없이, 왜냐면 데이터가 무제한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제 서버를 요청을 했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이 네이버 API와 구글 API만을 이용해서 충분히 다 이용 가능하다는 거를 소개하려고 이 영상을 짧게 찍었고요. 그리고 n8n은 조금 더 빨라요. 뭔가가 아까 이거를 이게 테스트를 하면 인풋이 어떻고 결과가 어떻게 나온다라는 거를 메이크 같은 경우는 직접 일일이 다 어떻게 돌아가는지 돌아간 다음에 또 따로 클릭을 해, 예를 들면 메이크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잠깐만 이것만 런을 돌리면 이렇게 따로따로 일일이 잘 돌아가는지를 봤었다면, n8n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서만 봐도 테스트를 누르면 직관적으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 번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. 사용법은 비슷합니다. 근데 조금 다른 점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조금 쉬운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빠르게 좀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조금 더 제가 좋았던 건 뭐냐면 이 코드라는 이런 식으로 자바스크립트나 이런 걸 사용을 했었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, 코딩이나 이런 부분들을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점, 이것 때문에 제가 조금 이거에 대해서 차별화를 두고 있고요. 구글 키워드 도구도 보면 데이터가 전혀 들지 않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테스트를 할 수 있다라는 점.
이런 식으로 키워드와 너무 편합니다. 너무 편해요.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뭐 설치하는 거는 솔직히 다른 유튜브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설치하는 거는 그대로 하시고, 만약에 그것도 어려우시면 이거는 제 홈페이지에 셋업 서비스를 따로 요청을 하시면 직접 제가 원격으로 해드릴 거고요. 뭐 제가 직접 제가 시간이 없는 경우는 저희 개발자가 설치를 따로 해주실 거고, 그 외에 이 로직들은 로직들을 이미 그 Make logic이 있으신 분들은 그거를 따로 그 챗GPT나 이런 애들한테 로직을 보여준 다음에 n8n 로직으로 바꿔달라고 하시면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블로그 네이버 같은 경우는 새로 만드셔야 됩니다. 서버가 제 서버를 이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 이거는 이제 제 서버가 문제가 생길 일이 없겠지만 제 서버와 상관없이 그냥 네이버가 있는 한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. 일단 뭐 간단하게 이제 마무리로 정리를 하자면 n8n은 비용 절감, 사용 편의성, 그리고 강력한 확장성까지 갖춘 완벽한 제가 현재까지 보는 자동화 도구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. 이제 여러분도 이거 보시는 분들도 n8n으로 뭐 블로그 자동화, 워드프레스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조금 더 좋았던 거는 오픈AI가 이거 조금 더 잘 맞춰져 있어요. 이걸로 돌리면 사진들도 이쁘게 잘 나오더라고요. 제가 메이크에선 사진이 항상 오류가 많았는데 여기서는 사진들도 그 안에 사진들도 이쁘게 잘 나온다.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. 여러분들도 그 영상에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지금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부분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는 방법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